가지고 아, 물약 없는데. 아, 생각보다 해독제를 많이 먹어야 되네요. 아, 다 잡은 건데. 물약 두 개밖에 없고 총알도 없고 하나는 쓸데없이 먹었고. 아, 레벨, 레벨로 밀어붙여야 되나 보다. 아, 뭐야. 아, 진짜 아깝네. 자식아, 어딜 때려. 돈 줘. 돈 달라고. 아, 아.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까 저, 아, 저만큼 저 뒤에 있었는데. 아, 유도가 있었어. 저, 예. 카운터 어택이에요. 그러니까 딱 공격하려고 할 때 총알, 총을 딱 매기면 애가 틈이 이제 바로 생겨요. 야! 아, 아, 일부러 죽은 거야. 어. 지금 저 늑대한테 돈을 매겨준 다음에 다음에 잡는 거죠. 하... 음... 괜히 구린무기 가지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.
응? 왜요? 하... 정말 울고 싶군. 노가다가 필요한 게임. 방어, 방어가 있으면 방어구에 올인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피통이 이거 갖다가도 그 잡기 한번 당하면 쪽도 못 쓰네. 꽁냥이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불금 잘 보내고 계시죠? 힘이 빠지네요. 이놈의, 아야! 안 돼! 지금 죽으면 안 돼! 이천 원 네 친구한테 받아와야 돼. 아, 힘이 빠져요. 아. 네, 유월달 판매예요. 응? 아닌가? 그건 댄싱 아니에요? 오오오! 야, 너 왜 여기 있냐? 깜짝 놀랐네. Oh my. 지금 가면 안 되는데. 아, 예. 댄싱 머식일 거예요. 안 되는데 지금 이 피로 그 녀석 잡을 수 있을까? 약 없어. 아, 짱나. 그래도 어쩔 수 없지. 가봅시다. 이 녀석을 잡아야 돼. 그래야 오천 원이 돼. 아! 여기서 이제 제가 이천삼백 원이 있고 아까 삼천 원이 있었잖아요. 지금 죽으면 삼천 원이 날아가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저 때는 지금 이천 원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아, 물약이 없으니까 이게 크네. 이 망치를 팔아버릴까 진짜.
망치가 이천 원. 구백 원이었죠? 내가 삼천 원이 사는데 구백 원밖에 안 줘. 이거 들고 가. 전 원래 이거 썼어요. 원래는 이거 썼어. 이게 리치가 길어서 좋긴 한데 문제는 저 늑대 잡기는 난 저, 저 칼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. 도끼가. 아, 아, 이거 봐. 같이 걸려서 이건 좀 힘들어. 공속이 딱 비슷해가지고요. 아이고. 아. 오! 실패! 고마워! 왜 가만히 있지? 이 혈색의 파편을 모아서 으, 돈을 법시다. 이렇게 해서 봐야겠다. 돈 어디 갔어? 돈! 야, 너 아까 갖고 있던 돈! 아, 여기 있구나. 오천칠백 원. 야, 이거 아이템 떨구는 건 없어요. 이게 아이템까지 떨구면 지금 돈을 떨구잖아요. 얘네까지 잡고 또 한 칠천 원 만들고. 피통을 좀 더 올려야겠어요. 덤벼. 덤벼, 임마. 어, 덤벼. 덤벼. 살살 덤벼. 살살 덤벼. 어? 살살 덤비랬지? 왜 뛰어와?
아이, 오케이. 아, 이게 뒤를 때리면 더 많이 달아? 너도 덤벼. 살살 살살 덤벼라. 일단 튀어요. 어, 쟤는 친구 같이 오거든요. 여기가 소, 소울 벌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음, 돈을 벌기는. 쟤네 하나당 천 원이니까. 문제는 이제 얘네 잡다 죽을 수도 있어, 문제지. 안 돼! 이거로 잡어. 이렇게, 이래서 좋죠. 양손 무기. 이건 양손. 아니면 한손. 뭐 이런 거 있고요. 나중에, 아, 쌍손무가 이, 있긴 있대요. 근데 저한테는 지금, 음, 쌍손 무기가 있긴 있다는데, 저는 안 갖고 있네요. 하, 미치겠네. 내가 이렇게 게임을 못했나? 아, 망치 팔아버립시다. 전혀 안 좋아. 망치 따위 필요 없어. 으. 안녕. 망치 팔자. 아, 장비하고 있네요. 그는 좋은 망치였습니다. 팔아버릴 거야. 어어어. 안 되지. 장착템이 없어지는 건 안 돼요. 빼, 빼.
음. 소설이요? 이거 두 개가 되나? 노모이요? 어떤 거 읽으셨는데요? 강화하면 얼마지? 뭐죠 그게? 글쎄요. 제가 책 같은 걸 끊은 지가 오래, 오래돼가지고. 아, 못 끼는구나. 스토리가 어떻게 됩니까요? 망치 팔어. 화염방사기 이천사백 원이네? 좋네. 애플 팔아요. 나무 방패? 사냥꾼의 의복. 검은 후드. 계속 근신무가 입었던 거군요. 아, 그래요? 뭐하는 애야? 팔어. 돈이 없으니까 입은 건 팔읍시다. 뭔데 이렇게 비싸지? 아, 판타지 소설 뭐 그런 건가요 혹시? 열아홉 개 다 팝시다. 팔아버려요. 사냥꾼의 의복? 필요 없어. 야수성이 뭐지? 야수와 알때? 일단 사냥꾼의 의복 팝시다. 난 사냥꾼이 아니야. 신사 모자는 가지고 있도록 하자. 일단 전 신사니까. 그래도 구백 원밖에 안 되네. 음. 아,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. 사냥꾼 증거 팔백 원 모아야겠네요.
그 숟가락 뭐지? 숟가락 팔고 이거 하나 삽시다. 마을에 가는 건 일단 포탈은 하나씩 필요한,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. 피를 좀 더 올리면 좋은데, 아, 돈이 모자라네. 이거라도 깔까? 잠깐만요. 여기 그게 있었는데. 물방울 혈정석이 된다. 아, 강화석이군요. 도끼는 버렸어요. 아니, 망치는 버렸어. 더는 없어. 내 마음속에 살아갈 겁니다. 그 망치는. 그는 좋은 망치였어요. 하지만 나에겐 하, 너무 먼 망치였어. 네, 아, 망치는 거의 쓰지를 못하겠고, 망치는 일단 일반 몹 잡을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경직이 많이 생겨서. 근데 아, 그 뭐냐, 어? 땅목이 되네 이거. 이게 늑대 잡을 때도 좀 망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해요. 안정성이. 근데 안 되겠어. 여기서 총알 채워놓고, 총알 채우느라 피를 단 건 이 녀석으로 회복을. 하... 아오! 하던 대로 할걸. 레벨업을 해서 스태미너 올리면 되죠. 네, 올릴 순 있어요. 오케이, 수혈패. 너 살려줄게. 운 좋은 줄 알아?
음, 다른 거 올릴 게 이미 좀 급해가지고 그래서 그랬죠. 피통을 올리고 다시 가봅시다. 이번에 잡을 수 있을 거야. 칼을 버... 그래, 망치를 버렸거든. 잡을 수 있을 거야. 형이 이번엔 진지 모드로 임합니다. 아이, 이거 아니야! 오케이. 형 진지해. 예, 얘가 보스예요. 세 번째 보스. 샤! 근데 후반에 이제 제가 피가 모자라서 한 대 맞으면, 잡기 한 대 맞으면 죽어버려가지고 그게 문제예요 지금. 그것만 아니면 잡았는데, 아, 피가 좀 모자라가지고 지금. 어어. 어? 아, 세 번째까지는 여기는 얘는 길을 못 찾아서 그렇지 꽤 빨리 온 것 같은데, 얘, 얘에서 오! 아, 안 돼! 아, 거기서 잡기가 들어가냐? 야! 아! 이래요. 잡히면 죽어. 잡히면 피가 좀 모자라서. 지금 풀피였잖아요. 아, 피가 좀 모자라. 그러면 살아가지고 좀 어떻게 뭔가 할 수 있는데 안 잡히면 되겠지만. 아, 이렇습니다. 피통이 너무 약해. 지금 저, 저 망치를 들라고 힘을 올렸거든요. 피통 올릴 포인트로. 아, 근데 저 망치 구려.
응? 패링이 좋죠. 저게 제가 이거를 한 대여섯 방을 맞춰야 피가 삼백이 달아요. 근데 그 패링하고 강공격 한번 쏘면 삼백이 달아요. 제가 컨트롤을 뭐 잘하긴 하지만 어, 어 그래요. 뭐 어. 패링이 좋긴 해요. 맞추면. 못 맞추면은 좀 리스크가 좀 커서 그렇지. 총알 빼고. 아, 피 많이 못 채웠다. 그렇죠. 아, 아, 미치겠네. 너한테 총 쏴야 되냐? 아우, 이건 좀 아깝네. 망치가. 망치가 저, 저건 좋은데. 일단 제가 알기론 그래요. 개수 옆에. 이 전작은 가드가 있었는데 이 게임은 이번 신작은 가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, 그리고 가드가 나무 방패 하나 있어요. 다시 가봅시다. 으... 짜증나. 저기 돈 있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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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돈 일단 먹고, 돈 일단 먹고. 아야! 오케이. 자식이 어디 돈 갖다 낚시질이야. 때리고 돈 먹읍시다. 어, 큰일 날 뻔했어. 돈을 먹을까. 크로스 카운터를 맞아도 일단 이 강공격에 걸리기만 하면 그 피회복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좋아.
오케이. 피해 굶주린 녀석. 너 오늘 제사. 어, 뭐야, 쟤. 어우, 안 걸렸네. 오케이. 오. 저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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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! 오케이. 독에 걸렸어, 지금. 아, 조, 조심해야 돼. 한 페이지죠? 조심해, 조심해. 분명 되게 좋게 왔는데, 한 대 맞으면 죽어버리니까, 지금. 오케이! 아까 여기서 죽었어. 조심해야 돼요. 아! 안 돼! 또 잡혔어서? 아. 그러게요. 아. 독에 걸리는 게 크다. 예, 되긴데요. 컨이 좋다면. 아까 한두 번은 성공했는데 반격을 그 타이밍에 못해가지고 패링인 줄 알고 접근했는데 그 경직 타이밍이 아, 아니어가지고 얻어맞았잖아. 우와. 컨만 되면 그건, 그런 건 가능하죠. 컨이 안 돼, 그렇지.
오케이. 얘는 가끔씩 수혈팩을 주니까 일단 잡아보도록 합시다. 고마워. 아이고, 지금 이거 왜 먹었지? 사정이 별로 안 좋네. 열세 개, 열 개. 하... 돈 저기 있다. 이렇게 하면 되죠. 타이밍을 못 맞추면 그냥 맞으면, 맞으니까. 쟤 뭐해? 이쪽으로 튀지. 아, 무기 리치가 짧, 짧아서 그러나? 아이고. 아, 이 실패하면 이렇게 되죠. 매, 마, 매우 얻어맞네.